피해자의 승낙은 법익의 주체가 타인에게 자기의 법익을 침해할 것을 허용한 경우 일정한 요건하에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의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경우를 의미한다. 피해자의 승낙이 성립하려면 승낙으로 처분할 수 있는 법익이어야 하므로 그 법익은 개인적 법익에 한한다. 그러나 개인적 법익 중에서도 생명은 그 절대성으로 인하여 피해자의 승낙이 있더라도 촉탁승낙에 의한 살인죄로 처벌되고 생명 다음으로 중요한 법익인 신체의 경우도 그 정도가 심하여 사회상규에 반하는 경우 상해죄로 처벌될 수 있다. 정당행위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여 국가적 사회적으로 정당시되는 행위로서 법령에 기재되어 있거나 업무로 인한 행위가 그에 해당한다. 정당행위는 정당방위 등 특별한 개별적 위법성 조각 사유가 아니라 일반성 포괄성 보충성을 가진 일반적 위법성 조각 사유로서의 성질을 가진다.